예, 여기가 이제 제가 가끔 와서 차 마시는 곳이, 예,
네. 아이구야. 이야, 좋다.
좋죠.
와우, 멋있다, 여기. 제 뒤에 이게 병풍처럼 딱 얹고 있다는 생각하니까 아주 기분이 좋아요.
예, 소나무 상황.
소나무 상황. 네. 색깔이 좀 더 진해졌어요.
예, 이거 아까 마시던 차를 좀 더 끓였어요.
네. 네. 아, 진짜 여유롭고 좋네요.
산속에 들어오기 전에는 이런 여유가 없었죠.
네.
이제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이제 처음 했어요.
네.
신문사 총무라고 이제 그 직원 생활을 시작해서 고향인 원주에 내려와서 이제 어떻게 중앙일보 지사를 하게 됐어요.
네. 아, 서울에서 이제 신문 하던 걸 바탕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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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도 이제 운 좋게 하루가 멀다 하고 번창이 돼서 몇백 집 되는 독자 수를 제가 인수 맡아서 몇천 부의 그 집의 독자를 확보했어요.
야.
그래서 이제 그때는 사실 하루에 3시간씩 자가면서 죽기 살기로 했어요. 이제 성공하겠다는 그런 신념으로
네.
모두의 젊음이 그러하듯 돈 버는 재미에 앞만 보고 열심히 달렸습니다. 원주 마당발 김 사장의 성공시대가 열린 거죠.
진짜 승승장구했습니다. 그래서 돈도 많이 벌었고, 그래도 그 당시에 한 달 뭐 매출로 하면 1억 이상 됐으니까요. 예? 그 신문 속에 보면은 왜 광고지 이렇게 들어가는 거 있죠.
네, 전단지요.
예.
예, 예.
옛날에는 그 방법 아니면은 PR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어요.
맞아요.
예. 신문에 삽입이 되면 안방까지 들어가서 누구나 볼 수, 다 봤으니까, 가족들은. 예?
맞아요.
예.
생각해보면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광고 효과가 상당히 좋았었죠. 예?
네.
그 광고 수입만 해도 신문에서 나오는 수입 정도가 됐습니다.
아니, 수익이 어마어마하셨네요.
사실은 뭐 이렇게 쉽게 계산이 안 될 정도였었어요. 그래서 우리 이제 아내가 아파트에 한번 살아보고 싶다고 그래서 가서 아파트 32평짜리를 사줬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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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냥 살아보고 싶다니까, 아이고, 나 사줄게.
네, 뭐 지금처럼 뭐, 예, 뭐 대출 받고 그런 거 아니니까.
딱. 대출도 아니고.
예,
얼마야? 다.
그렇죠. 예.
야. <laughs>
그리고 이제 집에서 글로 아파트를 사서 갈 때 살림살이 하나도 안 가져갔어요.
네. 다 새 걸로 그냥 싹 바꿔.
가서 새 걸로 싹 사라 그랬죠. 그냥 사고 싶은 대로 사라고.
오. 야, 여보 사고 싶은 대로 다 사세요.
예. 그렇게 좀 호화로운 생활을 했어요.
네. 참 잘 나가셨었네요.
그런 세상이 항상 나한테 있는 줄만 알았죠. 언제까지나.
예.
이제 그 IMF가 오면서 이제 그 사업이 이제 주춤하게 됐어요.
먹던 우유도 끊는다던 IMF 외환위기. 보던 신문 끊는 사람들을 막을 순 없었습니다. 간신히 버티고 있던 그에게 인생을 뒤흔든 사건이 벌어집니다.
그 친한 좀 후배가 이런 사업이 있는데 투자를 좀 해보지 않겠냐.
예.
소액의 투자다 보니까 좀 부담 없이 덤벼들었어요. 가면 갈수록 얼마가 필요하고 얼마가 필요하고 계속 그렇게 된 게 총 금액이 한 2억 정도 들어갔어요.
아.
예? 그게 불과 6개월 만에 이게 사기였다는 거를 이제 그때서 아는 거예요. 또 그 무렵에 그 잘 아는 그 지인으로부터 또 배신을 당했어요. 예?
아.
사실 또 몇 억 돼요.
아.
예. 거지 된 거죠, 거지.
아, 참말로.
예. 사기와 배신이 한 군데에 이렇게 맞물려 버리니까 진짜 죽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너무 이제 밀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아무도 없는 곳에 가서 혼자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겠다는 생각으로 이제 들어와서
돈을 잃은 것보다 힘들었던 건 사람을 잃은 거였죠. 도망치듯 들어온 산에서 용서하는 법, 용기 내는 법을 배우는 중입니다.
이제는 여기 와서 사시는 그런 기분은 어떠세요?
이제는 좋아요. 예전에 있었던 그런 어떤 원망스러운 거, 뭐 나의 못난 자신 이런 건 이제 다 내려놓고 다시 한번 살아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만든 곳이 예, 이 산이고 자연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용기를 많이 심어줬네요, 자연이.
예.
죽고 싶은 심정으로 무작정 올라온 산. 그러나 지금은 아주 잘 살아보고 싶습니다.
아, 이 소나무 한번 보세요.
헉!
이게,
이거 그냥 소나무가 아닌데, 이거?
예, 이게 사실 엄청 오래된 소나무래.
우와!
오, 유난히 크고 높게 뻗은 소나무인데요. 산을 오르내릴 때마다 이 소나무를 꼭 찾아오고 또 만져보고 또 안아본다고 합니다.
우리 아우님 아름으로도 넘을 것 같은데 안 될 거, 그죠?
네.
예?
아, 이거, 아유, 못 앉죠?
응. 그럼, 그렇지. 택도 없죠.
예, 안 돼요.
응. 그게 사실은 처음에 제가 여기 들어왔을 때 여기 와가지고 참 그 눈물도 많이 흘렸어요.
네.
이 소나무가 저를 많이 좀 위로해준 소나무, 그냥 나도 모르게 그렇게 눈물이 흐르더라고요.
네.
뭐 사실 어떠한 이유인지는 뭐 잘 모르겠지만 그냥 마음이 서글퍼졌어요.
문득 가슴 먹먹해오는 그런 날, 이 소나무에 기대 눈물 펑펑 쏟아낸 날도 많았습니다.
처음에 잠도 사실 잘 못 자고 그랬었어요. 그 집 앞에 매일 앉아서 밤 어떨 때는 날 샐 때도 있었고, 근데 밤에도 여기 올라와 봤었어요.
밤에도요?
예.
이 소나무 보러요?
예. 그래도 여기 소나무에 왔다 가면 그래도 뭐 모르게 그냥 또 잠이 올 때도 있었어요. 그래서 이 소나무를 좋아하게 됐어요.
소나무 품에 안겨서 한바탕 울고 그렇게 하루를 버티고 또 하루를 견디고 이제는 그 하루를 즐길 수 있게 됐죠.
아, 여기 가파르네요.
어? 이거 뭐야?
뭐요?
이게,
어디요? 어디 가만있어. 뭐 어딜 보시는 거예요? 어? 저게 뭐예요? 어?
아, 이, 저기 개복숭아?
개복숭아요?
예.
어?
진짜? 오! 개복숭아 나무 발견했네요. 오, 그것도 아주 열매가 아주 탐스럽게 잘 익은 걸로 말이죠.
아, 이렇게 산에.
아, 이거 처음 보세요?
나 처음 보네.
아, 여기 이렇게 매달려 있는데요?
예. 그 맨날 땅만 보고 다니니까.
어허? 아니, 지금 색깔이 아주 빨갛게 잘 올라왔는데?
아, 지금 이제 먹으면 딱 맞겠네.
응.
아, 이거 하나도 못 봤네.
우와, 우와. 와, 이게 많이 떨어졌어요. 색깔이 아주 예쁘네.
야, 정말 딱 먹기 좋게 익었다.
야, 이제 기가 막힌데, 이거. 이 정도 크면 엄청 큰 거야.
아, 개복숭아 드셔본 적이 있어요?
아, 이거 어렸을 때 복숭아가 어디서 이 개복숭아 먹지?
어,
응.
맛있어요?
네.
응?
맛있죠?
그 복숭아인데요?
아, 복숭아라니까. 아니요.
개복숭아 이렇게 따서 먹으면 처음이에요.
왜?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응.
<laughs> 아, 그렇게 맛있어요? 야, 진짜 뜻밖의 수확인데? 산에 사는 재미가 바로 이런 거죠. 예.
나는 이런 게 쉬는 거예요.
네, 그 의미를 알겠습니다.
이제 갑시다.
네.
네.
산을 다니는 게 휴식이고 놀인데요. 자, 자연인이 산에서 노는 법을 따라서 같이 걸어가 봅니다.
우리 저기 저 뭐야, 여보 하나 캐고 갑시다. 여보.
여보요?
어.
<laughs> 여보가 뭐예요?
여보.
여보.
그게 여보예요?
여보. 이 쥐치라고.
쥐치요? 쥐치는 들어봤죠?
예.
지치의 별명이 여보라고요? 처음 듣는 얘긴데요.
아니, 근데 지치가 왜 여보예요?
이 남자들한테 뭐라고 뭐 표현할 수는 없지만은 그래서 이제 아, 여보를 찾는다.
네. 자꾸 여보를 부른다 이거죠?
근데 이제 그런 것도 있지만 사실은 제가 이제 밖에서 산에 오기 전에 이제 좀 술도 많이 먹고 그랬어요.
네. 네.
뭐 속을 좀 안 좋은 거 이런 걸 해독 기능도 있고 해서
네. 술을 많이 드셨었어요?
매일 먹었죠.
매일이요?
매일 매일. 술 먹다가 죽었으면 하는 생각으로도 먹었고 그래서 이제 속이 많이 망가졌었죠.
아, 그때 뭐.
예.
스스로 몸을 망가뜨리며 살았던 예전의 삶. 예, 산에서 만난 약초들이 건강과 삶의 의욕을 찾아줬습니다. 지치도 그중 하나죠.
아, 이제 생각났어요.
아, 예, 예,
그 빨간 거. 이거 마치 저 인삼이 홍삼 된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예. 이 하면은 빨갛게 손에 물들죠.
아, 그러네요.
예.
빨갛게 나오네요. 역시 연지곤지 찍은 거 그런 거 아니겠죠, 이거는?
아, 윤택 씨, 자신이 여보가 되려고 그러면 어떡해. 여보 불러야지.
진짜 빨개졌어요?
<laughs> 진짜 빨개졌어요. 윤택 섹시. <clears throat> 그 이제 이런 것 때문에 보시다시피 건강을 많이 찾았어요.
네. 아, 네.
예. 이제 갑시다.